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서역 범자 실담장 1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지우서근 천축 범교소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땅에 그리고 서쪽에 가까운 곳에 천축국이 있는데 이 범교를 이렇게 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브라만교를 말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 즉 이 서남제국 계유국 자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즉 서남의 이 나라들은, 여러 나라들은 나라가 그 나라의 글자가 있다고 믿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북즉 몽고 여진자 시이 개금인 이 기통 이 거란 이 한자 이 금주명 이 곡신 이 의방 이 한인 해자 인 계란 이 거란자 이 제도 합본 국어 제여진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급, 이 여진 소자 여기까지 읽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북쪽에 이제 몽고와 여진의 글자가 이미 있고, 그것들은 이제 금 이전에 이제 이 금나라 사람들은 이 거란과 통해서 한자를, 거란 문자와 한자를 이렇게 통했고, 이 금나라의 왕이 이제 이 곡신에게 명을 해서 한인들이 사용하는 그 해자를 참고를 해서 이 글자를 만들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거란의 그런 제도를 합쳐서 이제 그 국어를 만들었는데 이 여진자를 이제 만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진 소자를 만들었다고 되어 있고요. 이 위 곡신 소재 위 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곡신이 만든 거는 이제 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금, 이 지금의 이 호청비, 이 각전, 문인자, 왕앙역, 용, 기자, 즉 이 북역, 유국자, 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금 이제 이 호청 이 비라든지 또 이렇게 돈의 그 문양이라든지 이렇게 왕왕 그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, 이제 그런 자들을 보면은 이렇게 북쪽 나라 역시 이렇게 글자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믿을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청태조시 명 액리 덕리 여갈계 공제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청태조 때 이렇게 명을 내서 이 액리 덕리와 이렇게 갈계가 이렇게 이 더불어서 이 글자를 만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국서 이 나라의 글자와 대해정정 지왈 청서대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나라의 글자를 만들고 대해정정을 이렇게 가로되 청서대해라고 불렀는데, 우작대음 절자 불복용 몽고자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대음이 이 절자를 이렇게 몽고자에서 다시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이렇게 이 대음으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유본국 정음, 오로지 이제 이 우리나라의 이 정음은 이 수왈 후출 이 자양 간결 편어 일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직 이제 우리나라의 정음은 비록 이 가로되 나중에 나왔지만 그 자체의 모양이 간결하면서도 이 편에 이렇게 날마다 사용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동방지 유국차, 동방에도 이렇게 글자가 있고 자, 차, 시연 이렇게 시작이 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시작은 이제 시원, 이기시, 삼국 이래 소용, 이 설총, 이두용, 한자 의성, 불동자, 상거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동방에 이제 글자가 있는 그 시작은 이렇게 이 삼국의 그 이래로 볼 수가 있는 것인데, 삼국에서 보면은 설총의 이두를 볼 수가 있고, 한자의 그 소리를 의거해서 이렇게 했는데, 이 서로 이제 통하지 않는 것이 이제 이렇게 그렇게 멀리 멀리 이렇게 갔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완벽하게 이제 다 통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단거금 불만 400년 기자어음 이 유 불능 효자 역 유 한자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400년 이제 못, 그자의 그 400년 못 되었지만 이렇게 이제 밝게 아주 이렇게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글자처럼 이렇게 능히 박지 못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한자도 이제 그와 같이 똑같다고 되어 있는데요. 그 대목은 나중에 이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